독하겠습니다. 왕이 이에 말과 병거와 많은 군사를 보내매 그들이 밤에 가서 그 성읍을 에워쌌더라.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이 일찍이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그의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하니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한 자가 그들과 함께 한 자보다 많으리라 하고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시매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멘. 김태형 목사님께서 말씀 주시겠습니다.
자, 사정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여러분 알죠? 자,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이제 지중해가 이렇게 딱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이스라엘이 음, 갈릴리 호수, 그다음에 사해, 그러고 이쪽으로 이제 요단강이 이렇게 쫙 흐르고 있어요. 그러면은 경계가 이 정도 이렇게 돼요. 이게 이제 이스라엘이에요. 그러면은 요 빗금친 부분이 있죠. 이 부분이 아람이에요. 얼마나 아람이 크고 권세가 큰지 알겠죠. 그래서 이 이제 특별히 북쪽의 세력을 중심을 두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아람이 이리 쳐들어올지 이리 쳐들어올지 어디로 올지를 알 수가 없어요. 그러는데 하나님이 엘리사에게 다 알려주시는 거예요. 아람이 일부 신하들만 탁 모아가지고 완전 비밀리에 집에도 안 가고, 신하들은 집에 안 보내서 자기만 집에 들어가고, 신하들이 집에 가가지고 또 마누라랑 얘기하다가 그 말이 새나갈까 봐서 안 보낸 거야. 그래가지고 비밀리에 우리가 이번에는 일 번, 일 위로 가자 했거든요. 근데 딱 갔더니 이스라엘 군대가 진을 치고 지키고 있어. 아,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다시 돌아왔어. 이번에는 이 번으로 가자고 그랬거든요. 또 이스라엘이 또 지키고 있어. 이 오백 킬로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지킬 수가 없어요, 전부 다. 여기서 이 거리가 오백이, 삼백이 넘어요. 이 거리만 해도. 그러니까 오백이 넘잖아요. 우리 휴전선보다 훨씬 길어요. 어디로 가든지 간에 이스라엘 군대가 지키고 있어. 열받았어. 그래갖고 야, 우리 중에 첩자가 있다. 잡아내라. 이렇게 이제 아주 이렇게 경색된 분위기. 이런 게, 이런 때에 첩자 잡아내라 뭐 이러면 어떻게 하죠? 이제 정적 제거의 기회로 삼죠. 그래가지고 어 누가 이렇게 했다고 해서 자기 정적 제거하는 그런 기회를 삼을 수 있어요. 그런데 신하 하나가 딱 말했어. 무슨 말을 했느냐?
첩자가 있는 게 아니고 이스라엘에는 엘리사라는 선지자가 있는데 그 선지자가 왕께서 침소에서 얘기하는 것까지 전부 다 이스라엘 왕한테 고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 그러면 엘리사를 죽이면 되겠네? 그러고 대군을 파, 지금 파 이렇게 보낸 거야 이제. 멍청하죠? 왜 멍청해요? 이스라엘의 아람이 어디로 쳐들어오든지 간에 엘리사가 알아요, 몰라요? 알잖아요. 그러면 엘리사를 잡으러 오면은 그러면 그게 성공하겠어요? 잡으러 오는 거 알겠어요, 모르겠어요? 다 알고 있어요. 목표가 엘리사였기 때문에 이번에는 방비를 안 해도 돼요. 약탈이나 침략을 위한 것이었으면 막아야 되는데 이번에는 목표가 엘리사야. 절대 백성들한테 피해를 안 줄 거거든. 바로 그냥 도단으로 올 거거든. 그렇기 때문에 엘리사가 그냥 놔둔 거야, 하나님이. 그리고 대군들이 왔어. 이스라엘 경내를 딱 들어갔는데 어, 이번에는 성공한 거야. 야, 이스라엘 군이 안 지키고 있어. 야, 이번에는 성공했다. 그러고 이제 요단을 건넜어요. 도단이 한 이 정도 있을 거예요. 어, 왔어요 이제. 그래서 도단 성 자체를 둘렀어. 여러분 이렇게 그림에는 조그만하게 나와 있잖아요, 일컷에가. 근데 이제 보여주려고 그런 거예요. 어, 우리가 성이라고 그러면 남한산성, 뭐 안 그러면 한양성 이런 것처럼 적어요, 커요? 저도 이렇게 남한산성도 보고요, 수원성도 가보고 그랬거든요. 근데 수원성을요 다 둘러볼 수가 없었어요. 왜요? 너무 커서. 그러면은 성을 둘러싸려면 얼마나 많은 군대를 보냈겠어요. 그렇게 갔단 말이에요. 그렇게 딱 가가지고 이제 이번에는 성공했다고 아싸 한 것이 그것이 이제 어, 일것이 뭐라고 써있습니까? 일것에서 미련한 대적이다 이렇게 써져 있죠. 근데 이게 얼마나 미련하냐? 딱 한마디로 표현하면 닭대가리라. 예, 짐승이니까 대가리라고 그래야 돼요. 머리라 그러면 안 돼요. 사람은 머리, 짐승은 대가리. 그렇죠? 왜 닭대가리냐면은요, 아니 우상을 숭배하는 이스라엘도 지켰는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엘리사를 잡아내겠다고? 하나님이 우상 숭배하는 죄를 짓는 이스라엘도 지키시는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을 저그들이 잡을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없죠. 그렇죠? 이 미련한 닭대가리가 그게 사탄이야. 그리고 이게 뭐야? 이게 세상이야. 지금도 그래요. 얼마나 많은 학자들이 모든 노력을 동원해가지고 창조가 아니라 진화다. 지구 말고도 생명체가 많다. 외계인이 창조했다. 이런 말들을 그렇게 열심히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이제 아바타 물의 길 이번에 나왔죠. 그렇죠? 어, 십이월 달 개봉이죠? 개봉했나요? 예? 하고 있어요?
다음 주에 나옵니까? 아, 그럽니까? 그러면 다다음 주에는 짤 나오겠네요. 그럼 다다음 주까지 기다리면 되겠네. <laughs> 그 짤만 보면 되니까. 자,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런 행동을 취해요. 자, 일단 가깝게 봅시다. 목사님도 젊었었을 때 하나님 알았어요? 몰랐어요? 몰랐죠? 그리고 맨날 교회 욕하고 조롱하고 놀렸죠? 그렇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이 이 사단처럼 뭐합니까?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에 계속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합니까? 위세는 저와 여러분을 언제나 이길 것 같아요. 여러분은 이럴 때 겁먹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는 능력도 없어. 중요한 것은 우리 집안 백도 안 돼. 엄마 아빠 능력이 별로 안 되는 거야. 그렇죠? 그런 다음에 또 뭐가 있냐? 그렇다고 내가 막 열심히 생활하고 비전이 있냐? 그런 것도 별로 없어. 그냥 오늘 잘 노는 게 그냥 내 그냥 그런 거야. 그냥 이렇게 쭉 돼 있어. 그래서 이제 뭐라고 생각합니까? 아, 나는 별 볼 일 없는 존재인가 봐 라고 생각하기를 원해요. 누가? 이게. 엘리사 한 사람을 잡자고 대군을 보냈습니다. 어마어마한 군대를 보냈어요. 성공하는 것 같았어요? 그러는데 절대 성공할 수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 대군 앞에선 한 사람 엘리사가처럼 이렇게 연약할 수 있어요. 그렇다 할지라도 여러분은 누구라고요? 따라합시다. 하나님 자녀. 중요한 건 뭐냐면은요. 자, 물어볼게요. 여기서 태어나기 전에 엄마 선택해서 태어난 사람 손. 나는 우리 엄마를, 저 사람을 내 엄마 삼아야지 선택해서 태어난 사람 손 들어 빨리. 있어 없어? 어, 은서 그랬다고? 어, 아니야 임마, 손 들지 마. <laughs> 저 오빠도 흉내를 내네. <laughs> 너도 아니야 임마. 우리는 아무도 부모를 선택하지 않았어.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선택했어. 진짜라니까는요. 요한복음을 펴봐요. 십오 장을. 요한이 쓴 복음서가 요한복음이에요. 요한은 사람 이름이에요. 요한이란 사람. 자, 십오 장 펴봅시다. 폈는가요? 방송실 띄워줄 수 있을까요? 십육 절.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 자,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합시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그랬어요. 자, 다시 한번 봐봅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내가 믿어야겠다 해서 믿은 게 아닙니다. 친구 따라가서 믿은 것도 아닙니다. 친구 따라간 것도 하나님이 택하여서 온 겁니다. 여러분을 누가 택했다고요? 하나님이 택했습니다. 그것을 뭐라고 표현합니까? 고백합시다. 하나님 자녀.
따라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엄마 아빠를 여러분이 선택한 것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 택한 것 아닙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택한 것입니다. 그러면은 전능하신 하나님이, 쉽게 말해서 영원하신 왕께서, 영원하시고 전능하시고 절대 주권을 가진 그 하나님이 나를 자녀로 택했어. 그러면 나는 뭐가 됩니까? 나는 이런 걸 가르쳐 뭐라 금수저. 따라합시다. 금수저. 영원한 금수저라니까는요. 영원한 금수저. 여러분은 금수저 잊어버리지 마시게 되길 바랍니다. 예. 재벌의 금수저는 실패할 수 있으나 하나님 자녀의 금수저는 실패하지 않아요. 그게 하나님 자녀라는 특권이에요. 특권. 여러분 이 특권 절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무너뜨리는 것은 이런 것들이 아닙니다. 여러분을 무너뜨리라는 것은 대적 사단입니다. 그러나 무너뜨릴 수 있어요, 없어요? 사단이 우리를 이런 것을 통해서 무너뜨리려면 하나님을 이겨야 돼요. 그런데 하나님을 이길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은 절대 실패할 수가 없어요. 앞으로 영원토록 기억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이걸 뭐라고 그럽니까? 따라합시다. 자부심. 영어로 한번 해볼까요? 프라이드. 해봐, 프라이드. 그럼 자부심. 이 자부심 여러분 갖고 있게 되길 바랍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자, 이렇게 되니까 엘리사가, 엘리사 같이 있는 사환은 이것만 보고는 놀랬어. 그래갖고 겁을 잔뜩 먹었어. 그래가지고 뭐라고 그럴까? 한번 읽어볼까요? 오늘 육 절, 육 절에서 십삼 절, 십사 절, 십사 절에 보니까 뭐라고 그럽니까? 아주 절망을 하잖아요. 아, 아, 내 주여, 어찌합니까? 우리는 망했습니다. 죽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렇죠? <laughs> 그럴 때 엘리사가 말합니다. 그렇지 않다. 믿음의 눈입니다. 제목도 안 써놓고 가네요. 네, 믿음의 눈. 무슨 믿음의 눈입니까? 자, 도단성이 뭐 어떻게 생겼는지는 모르겠어요. 이렇게 성이 있어요. 여기에 이제 엘리사가 있습니다. 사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있는 겁니다. 우리가 있는 겁니다. 여기에 이제 불말, 그 이제 아람 군대가 이렇게 딱 포위를 다 했어요. 자, 엘리사 포함되어 있잖아요. 눈으로 볼 때 육신의 눈은 이렇게 돼 있었어요. 그런데 그 주변에 뭐가 있어요? 불말과 불병거가 아람 군대를 포위하고 있는 거예요. 역으로 이 사람들이 아람 군대가 지금 포위당해 있는 겁니다. 이것이 사실입니다. 자, 히브리서라는 것을 펴봅니다. 히브리서 희자를 찾으면 돼요. 성경책 없죠? 일 장 십사 절. 자, 준비됐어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천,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뭡니까? 하나님께서 누구를요? 천사들을. 누구를 위해서요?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자녀를 위해서 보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 엘리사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를 지키라고 하나님이 누구를 보냈어요? 천사를 보냈어요. 그래서 이렇게 딱 둘러서고 있는 거예요. 누가 포위됐어요? 육신의 눈으로는 무능하고 연약하고 부족하고 이래서 내가 지는 것 같지만은 영의 눈으로 보니까는 하나님의 천사를 통해서 나를 붙들고 계십니다. 나를 지키고 있습니다. 자녀를 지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절대 저 세상적인 기준으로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밖에 없는 승리한 자라는 사실을 여러분은 기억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이거 모르고요, 막 자기 힘으로만 살려고 하는 사람들 많아요. 저도 그랬어요. 그래서 하루에 열여덟 시간씩 책상에 앉아 있었어요. 힘들어요, 그게. 안 돼요. 아, 절대로 안 돼요. 기억해야 돼요. 믿음의 눈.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이와 같이 언제나 지키고 보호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그래서 자, 십칠 절 한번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육 장 십칠 절 다 같이 시작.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누구를 둘렀더라? 엘리사를 둘렀더라. 고백 한번 합시다. 나를 둘렀더라. 네, 그렇어요. 천사가 저와 여러분을 두르고 있습니다. 지금 그렇습니다. 지금. 절대 속지 마시게 되길 바랍니다. 그러면 뭐 하는 겁니까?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하려다 보면 손해 날 수 있어요. 어제 신우가 그래요. 목사님, 저 내일 축제 연습이 잡히면 교회 못 갈 수도 있어요. 그러더라고. 그래? 어, 알았어. 기도해 줄게. 안 잡히게. <laughs> 그래서 신우야, 계속 내가 보여주잖아. 그렇지? 기도하는 대로 하나님 하신다니까? 기도해. 그러면은 여러분은 예배 때문에 손해 볼 수 있거든요. 그러면 뭐 하면 됩니까? 손해 보면은 돼요. 따라합시다. 손해 보자. 아, 다시 하죠. 따라합시다. 손해 보자. 손해 보라니까는요. 손해를 봐야 돼요. 그래야 뭐가 나와요? 그래야 하나님이, 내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손해를 봤어. 육신적으로 본 것 같아. 그런데 알고 보니까 이 손해가 이익이야. 이익. 한 번도 변함없는 하나님의 원리예요. 그래서 저는요, 살아오는 동안에 작지만은 언제나 그랬어요. 항상 하나님과의 약속을 뭐로 했느냐? 언제나 하나님과의 약속.
약속을 일 번으로 했어요. 그러면 이 번은 뭐로 하냐? 이 번도 하나님과 약속을 했어요. 삼 번은 뭐로 하느냐? 삼 번도 하나님과 약속을 했어요. 사 번은 뭐로 하느냐? 역시 사 번도 하나님과 약속 먼저 했어요. 그러면은요, <laughs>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우선을 해요. 왜 그러죠? 이게 나한테 유익한 길이거든요. 이게. 예, 여러분은 이걸 절대 잊으면 안 돼요. 하, 지금도 돌아보면은요, 너무 감사한 거예요. 언제나 하나님과 약속을 일부터 끝까지 중요시해서 따라가니까 손해보는 것 같았거든요. 근데 단 한 번도 손해를 본 적이 없어요. 육신적으로도 단 한 번도 손해 본 적이 없어요. 물론 목사님 믿음이 좀 여려서 그럴 수도 있어요. 강한 사람은 손해보게 할 수도 있어요. 근데 하나님 그렇게 안 하시네. 저는 좀 여린가 봐요. 여러분은요, 이 원리 잊어버리지 마시게 되길 바랍니다. 막 내가 열심히 뛰어다니잖아요. 그러면 될 것 같아요. 내가 열심히 막 뛰어다녀도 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뭐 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하셔요. 왜요? 여러분을 왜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의 인생을 책임지죠? 이런 이유가 있어요. 분명한 이유가 있어요. 저와 여러분을 살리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값을 치르셨어요. 그걸 속량이라고 그래요. 우리의 죄값을 지불한 거예요. 근데 그 값이 얼마인지 아세요? 독생자 예수예요. 쉽게 말하면 아들을 주신 것이고, 더 쉽게 말하면 본인이 직접 오신 거예요. 그러면 나를 희생해서, 내 아들을 희생해서 구원한 자인데 저와 여러분을 버려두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사랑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나 이분을 가장 앞서서 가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은 모든 것이 유익이 돼. 그래서 마가복음에 보니까 십 장에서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에 나와 복음을 위해서 집이나 아버지나 어머니나 자식이나 형제나 전토를 벌인 자는 금세에서 집이나 아버지나 어머니나 형제나 자매나 전토를 몇 배를 받는다고 그랬어요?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에 백 배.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에요, 이 백 배는 완전한 거예요. 세상에서 내가 내 힘으로 이루었으면 그 교만과 타락을 불러와요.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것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써요. 그러니까 뭐가 됩니까? 영원한 상급이 되는 거야. 보통 세상 사람들은 성공하면 다퉈요, 싸워요, 타락해요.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걸 알고 하나님 것이었기 때문에 영원한 상급으로 남는 거예요. 이 어마어마한 생명의 비밀이, 삶의 승리의 비밀이 저와 여러분에게 지금 주어져 있어. 그걸 보는 것을 믿음의 눈이라고 그래. 따라합시다. 대표 한번 친구 쳐다봅니다. 눈 좀 떠라. 빨리 해봐. 시작. 눈 좀 떠라. 왜 소리가 안 난대. 믿음의 눈을 뜹시다.
여러분, 이 믿음의 눈을 여시게 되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삼 컷을 봅니다. 웅장한 그림이 쫙 펴져 있죠. 성에서 어, 포위한 아람의 군사와 그 아람의 군사를 포위한 자를 바라보고 있는 당당한 모습이 딱 서 있어요. 예. 그래서 세 번째 것은 뭐냐? 이제 저와 여러분들은 무슨 싸움을 싸우면 되느냐? 이 믿음의 눈을 가지고 이 싸움을 싸우시게 되길 바랍니다. 선한 싸움. 선한 싸움은 뭐냐? 이런 겁니다. 예를 들어줄게요. 아, 우리가 학생들한테 가장 많은 게 뭡니까? 제일 여러분한테 많은 것이 이제 일단은 삶에서 친구 관계죠. 예. 여러분, 이 친구 관계를 있잖아요. 딱 한 가지를 하면 돼요. 무조건 용서해 주세요. 그런 다음에 그럴 수 있다라고 이해해 주세요. 그런 다음에 모른 척 눈 감아 주세요. 목사님, 그럼 맨날 나만 억울하게 당하는데요. 그렇지 않아요. 내가 용서하고 이해하고 모른 척 있잖아요. 주변 애들이 다 봐요. 야, A 저 새끼는 있잖아. 맨날 B한테 그런데 B는 맨날 저래준다. 야, B 쟤 진짜 좋은 애야. 모든 사람이 말합니다. B 쟤 진짜 좋은 애야. 쟤 욕한 놈 나쁜 놈이야. 누가 어떤 게 더 유익이에요? 내가 막 가가지고 싸우는 게 이익이 안 그러면 가만히 있는 게 더 이익이에요. 한두 번만 해보세요. 다 알아요, 사람이. 그럼 나중에 선생님들도 다 알아요. 조금 지나면요, 그것이 인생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여러분이 사는, 여러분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이, 야, 쟤는 건들면 안 돼. 쟤는 정말로 착한 사람이야, 선한 사람이야. 근데 보니까 쟤한테 욕하고 그런 사람들 보니까 다 잘못되고 안 되던데, 이유는 제가 학교에 다니더라. 하나님이 있더라. 그래서 건들지 마라. 이리 돼요. 여러분이 무슨 어려움 당하잖아요. 여러분 가만히 있어서 다른 사람들이 발벗고 나서가지고 이 아이 못된 놈아, 이 사실은 이러더만 이렇게 거짓말하고 다니지 마, 이렇게 다 싸워준다니까요. 여러분 그렇게 할래요? 안 그러면 내가 막 싸워가지고 이렇게 어렵게 살래요? 여러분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걸 선한 싸움이라고 그래요. 여러분 삶의 가장 기본 원리로 삼으세요. 어려울 거예요. 근데 해보세요. 최고의 길이 될 거예요. 두 번째, 선한 싸움. 모든 사람들의 마음과 생각은 내가 무엇을 해야 잘 살 수 있을 것인가라는 염려와 근심이요. 장래 일이죠. 그러니까 이 일을 제일 걱정을 해요. 어디를 고등학교를 가야 되고, 무슨 과를 가야 되고, 대학을 어떻게 가야 되고, 취직을 어떻게 해야 되고, 이런 고민이에요. 자식을 어떻게 키워야 되고, 얼마나 잘 키워야 되고, 뱃속에서부터 막 잘 키워야 된다는 부담감을 가지고 막, 그러다 나중에 커서 보기 이 새끼 말을 안 듣거든. 자기 기대대로 안 되거든.
뭐 실망하고 다 그러거든요. 아니요. 여러분은 장래일에 대한 염려, 근심 아무것도 하지 말고 무슨 일을 하느냐? 하나님이 자신을 내어주시기까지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여러분을 구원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이 어마어마한 사실 영적인 신분을 주셨어요. 자녀라는. 그러면 하나님이 원하는 것을 하시면 돼요. 하나님 뭘 원하느냐? 여러분을 통해서 또 다시 복음, 곧 예수를 믿으면은 사망에서 부활로 살아난다는 이 사실을 알려주기를 바래요. 그거를 가리켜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 또는 전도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선한 싸움의 진짜 백미가 뭐냐? 이 싸움을 우리가 하는 이유는 우리가 전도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여러분은 그래도 지금부터 하나만 탁 마음에 담으세요. 아, 나도 모든 믿음에 승리한 사람들처럼 예수님을 믿으면은 죄를 사함받고 자녀가 되어서 천국의 영원한 부활에 들어간다 하는 이 사실을 전해야겠다. 올 겨울에 수련회를 할 건데요. 이 사실을 훈련하고 익힐 거예요. 이 주제를 이제 고민하다가 정리가 됐는데 오늘 여러분한테 지금 말을 미리 해줍니다. 요거 하나. 예. 이거 하나만 여러분이 있잖아요. 이것을 위해서요. 이것을 위해서 참고 인내하고 용서해 주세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그러다 되면 세 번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뭐가 돼요? 삶의 주인이 돼요. 삶의 주인 누가 된다고요? 그분이 하나님이 돼요. 온전히. 원래 하나님이 주인인데 인정을 안 한 사람들이 못 누리는 거거든요. 여러분의 인정에서 누리게 되는 겁니다. 그게 선한 싸움이야. 여러분 이 싸움을 싸우시게 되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봐봐요. 우리는 이제까지 이렇게 했어요. 안 그러면 누가 나한테 뭐 이라고 하면 쫓아가가지고 네가 그럴 수가 있냐 막 카톡 다다다다다다닥 날리고 막 이랬어요. 그렇죠. 지금부터 그렇게 하지 맙시다. 예. 근데 저도 되게 힘들더라고요. 그래도요, 그냥 저한테는 안 그러면 믿음의 선생님한테 가서 아, 이런 힘들어 뭐 이 정도 얘기할까. 절대로 맞대응해서 싸우거나 하지 않으면 돼요. 하나님이 다 살아계셔서 엘리사를 지키는 것처럼 여러분을 지키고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다 여러분을 인도하실 것이니까 그렇게 해서 선한 싸움을 싸워서 엘리사와 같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함으로 여러분을 통해서 이 복음이 땅끝까지 증거되는 하나님의 나라 뜻을 이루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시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택하여서 자녀 삼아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선한 싸움을 싸기를 원할 때 엘리사를 지키고 보호하신 것처럼 천사천군과 불말과 불병거를 보내셔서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시는 것을 우리 학생들이 믿게 하시고 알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믿음에 서서 저들의 삶이 변화된 삶이요, 저들의 삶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이요, 저들의 삶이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삶으로 설 수 있도록 주님 지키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